그러면 이 유로존 위기 이후에, 이번에는 유로존 위기 이후에 유럽의 이 유로존 위기를 겪은 개별 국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스케치를 해봅시다. 해보면요. 자, 봐보세요. 독일이 요구한 게 뭡니까요? 이 유로존 위기가 일어난 나라들한테, 야, 니네들이, 니네들이 그러니까는 이 그 재정을, 재정을 줄여가지고, 재정을, 재정을 긴축을 해가지고 이 문제를 그러니까 재정 수지, 국가 채무도 줄여야 되고, 동시에 뭐냐면은 이 경상수지 적자도 그래도 해결돼, 해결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근데 가뜩이나 지금 뭐냐면 부채를 조정해야 되는데 가계들이 경제가 안 좋을 게 아닙니까? 거기다 정부의 재정까지 줄이라 그러니까는 그리스 경제가 살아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리스가 지금 그러니까 금융위기 직전에 오십 퍼센트 수가 떨어진 이유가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정부 채무가 뭐 크게 감소도 안 했잖아요. 네? 감소도 안 했잖아요. 팬데믹 이전이라 하더라도요. 그렇죠? 실패한 거야. 독일은 그러니까 이들 나라들한테 니네가, 니네가 그러니까는 이 저질러 놓은 거 니네가 수습하라 하는 방식으로 재정의 사용을 통제하기 시작했죠. 그게 소위 신재정 동맹이죠. 재정의 사용을 그러니까 억제하고 통제하는 이런 걸 요구했죠. 근데 이것이 그러니까 그 해당 국가들한테는 엄청난 그러니까는 고통으로 올 수밖에 없죠. 예? 유로존 위기로, 유로존 위기로 경제가 완전히 그러니까는 엄청난 타격을 받았는데, 거기다가 뭐냐면 정부의 재정까지 그러니까 줄이니까 경제가, 경제가 잘, 좋아, 경제가 그러니까는 이 괜찮을 수가 있겠냐고요. 이탈리아도 마찬가지죠. 이탈리아도 그러니까 재정 적자를 그러니까 줄이라 그러는데, 줄이는, 이, 조금 줄였죠. 조금 줄였죠. 그린, 이 그린 색깔 보게 되면요. 정부 채무는 근데 거의 안 증가, 안 감소했잖아요. 이게, 이게 왜 그렇습니까요? 정부 채무가 감소하려면 지디피가 증가해야 되잖아요. 정부 채무액을, 분자에 있는 채무액을 줄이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줄이는 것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분모에 있는 지디피를 증가시켜야 되잖아요. 지디피가 증가하려면 경제가 살아나야 되잖아요. 근데 유로존 위기로 금융위기로, 유로존 위기도 일종의 금융위기인데, 금융위기로 경기가 그러니까 이게 저기 저 이 박살이 났는데, 거기다가 정부의 재정 지출까지 줄여. 경제가 살아날 리가 없죠. 그렇죠? 포르투갈도 마찬가지고. 포르투갈이 조금 줄었는데 그래도 여전히 그래도 높은 방법, 편이죠. 스페인, 스페인도 조금 줄었죠. 좀 줄었는데. 근데 상당히 근데 경제가 그러니까는 그 긴축을, 고통이 얼마나 그랬겠습니까? 자, 이거 봐보세요. 취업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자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평균 급여 증가율을 봐보세요. 유로존 위기 이전에는 소위 이 집시 국가들, 오른쪽에 주변 국가라고 하는 나라들, 그리스, 이탈리아, 포르투갈, 스페인 이런 나라들에서 증가율이 더 높았다 했었잖아요. 근데 이들 나라에서 엄청나게 그러니까는 임금 감소를 수반한 거예요.
예? 니네들이 무역 적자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니네들이 무역 경쟁력을 가려면은, 예? 임금을 깎아라 이거예요. 이 곧, 이, 이거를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수가, 내수가 가잖아요. 예? 내수가, 내수가 좋아질 리가 없지요. 그렇죠? 그 임금을 깎은 나라의 국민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단위노동 비용 증가율도 아까, 아까 금융위기 전에는 이 집시 국가들이 높았었는데, 예? 물가가 높아져가지고. 근데 거꾸로 유로존 위기 이후에는, 예? 이 집시 국가들이 증가율이 훨씬 낮잖아요. 임금 증가율이요. 그렇죠? 지금 뭐냐면 유로존 위기 이후에 집시 국가들, 소위 말해서 유로존 위기를 겪은 나라들한테 엄청난 고통이 그러니까는 국민들한테 엄청난 고통이 그러니까는 수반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것이 어떻게 생각? 그러니까 유로존, 유로, 유로를 도입하고 해서 통합을 통해서 경제가 성장할 때도, 경제가 성장할 때도 그러니까 모든 국민이 그 성장 혜택을 균등하게 본 게 아니잖아요. 근데 침체가 되면서, 침체가 되면서 어떻게 대응을 했어요? 재정을 긴축하는 방식으로 했어. 그 재정 긴축이라는 것은 한 집안으로 얘기하면은, 한 집안으로 얘기하면요, 한 집안의 생활비를 줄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가정은 다 그걸 고통을 분담을 하죠. 식구들이요, 가족들이요. 그런데 국가 안에서는, 국가 안에서는 그 고통 분담이 국민들 사이에 동일하게 배분이 안 되진다고요. 누구한테 특히 배분되느냐? 부자들한테 별로 타격 안 가죠. 부유층한테는, 고소득층한테는. 주로 일반 국민들한테 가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는 당연히 그 고통을 당하는 국민들은 어떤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아, 이거 유럽 통합 예외했어, 이거. 유로화 도입 예외했어. 예? 이 유럽연합한테 이렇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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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저기 우리가 간섭받고 이러면서, 어? 뭐, 이거 뭘 위해서 이걸 한 거야? 막 이런 불만이 생길 게 아닙니까? 그 불만을 틈타서 발생한 게 바로 뭐냐? 극우주의의 발호죠. 극우주의의 발호. 그 유럽이 유로존 위기 이후에 극우주의가 굉장히 발호했잖아요. 이번에 프랑스 대통령 선거에서도, 예? 이 극우 정당이 그러니까 우리가, 예? 극우 정당의 여성 후보가 그러니까 굉장히 선전을 하, 할 정도로 그러니까 한 게 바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브렉시트, 영국이 그러니까 유럽연합에서 탈퇴를 결정한 것도 바로 그 극우주의의 저거죠. 주로 노년층들이 그러니까 브렉시트에 찬성을 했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을 혐오하는 사람들이 되게 그걸 지지를 했죠. 예? 브렉시트를요. 영국에 그러니까는 유럽연합에서 탈퇴하는 것을. 그래가지고 탈, 그게 왜 그런 겁니까? 고통이, 고통이 유로존 위기 이후에 고통의 분담이 균등하게 배분된 게 아니에요. 고통을 더 많이 당한 사람들은 유럽 통합에 대한 회의가 되는 거야. 예? 유럽연합의 회원국가로 사는 게 회의가 들고 유로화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회의가 일어나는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요. 너무 힘드니까. 예? 통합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뭐냐면 연대와 협력을 하자는 이런 취지로 한 건데, 통합을 해놨는데 연대가 없는 거예요. 연대가 없는 거야. 함께 살아가야 되는데, 예? 고, 침체 때 고통을 그러니까 가능한 한 균등하게 분배하고 심지어 뭐냐면은 오히려 부유층들이 더 많이 걸맞춰야 되는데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좀 더 더 그러니까 걸, 걸, 이, 걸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약자층들한테 그걸 많이 전가하다 보니까 당연히 사회가 분열되지죠. 분열되지. 이 분열을 틈타고 들어온 게 바로 극우주의들이죠. 극우 정치 세력들이죠. 예? 이 극우 정치 세력들은 뭐냐면은 그 불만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유럽 통합, 유럽연합에서 탈퇴라든가, 예? 유로화에서 탈, 예, 이런, 이런 걸 이제 막 주장을 하면서 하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은 유럽이 통합을 하려면은, 통합을 하려면은요, 뭘 해야 되겠습니까요? 뭘 해야 되겠습니까요? 개별 국가한테, 개별 국가가 스스로 그러니까는 자기 책임을 다 하든지, 그러니까 독립적인 국가로 살아가면서 유럽이라는, 유럽연합을 속에서, 울타리 속에서, 유럽연합이라는 그러니까 커다란 그러니까 통합의 울타리 속에 살면서 개별 국가의 자율성을 유지하려면은, 독립성을 유지하려면은 그 속에서 자기 책임을 스스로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한테 어렸을 때 내가 알아서 할게 할 때 실제로는 알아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만 부모님이 걱정을 안 하지요. 그렇죠? 이게, 이게 됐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안 하면은, 그걸 안 하면, 그걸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요? 스스로 그걸 못하게 되면은, 못하게 되면 정치적인 통합을 해야 되는데, 정치적인 통합은 받아들일 수 있는 역사적인 문화적인 조건이 안 된다. 토양이 아니, 아니다 이거예요, 유럽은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요? 강제로, 강제로 그러니까는 재정에 대한 그러니까는 간섭이 강화되는 거죠. 독일로부터, 독일, 독일이라든가 북유럽 국가들, 재정이 상대적으로 건전한 국가들이 이 집시 국가들한테 니네들 재정, 재정을, 어? 좀 그 건전하게 운용하라고 예산에 감시를, 예산에 그러니까 개입을 하고 막 이런 식의 그러니까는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못, 스스로 알아서 못하게 되면은 게임을 스스로 조절을 안 해. 아이가. 그러면 엄마가 개입을 하잖아요. 예? <laughs> 극단적으로는 컴퓨터를 치워본다든가 뭐 이런 식의 그러니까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유럽이 지금 그런 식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유럽이 그런 식으로. 근데 그러니까 이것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통합이 아니죠. 통합은 그러니까 하나의 식구가 되겠다는 건데, 그렇죠? 통합은 하나의 식구가 되겠다는데 이걸, 이걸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의 통합이 아니잖아요. 예? 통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통합이 되려면은 국가가 통합이 되면서 거기서 개별 국가들이 자신의 자율적인 지위를 유지하려면은 개별 국가들이 자기 책임을 다 해야 되잖아요. 즉 협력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자기 책임을 다 해야지만 이 협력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예? 즉 국가 간의 국가 개별 국가의 이 범위를 넘어서는 그러니까 협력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전체 유로화를 사용하는 아니면 유럽연합의 유럽연합이라는 전체 이 그, 그 정치 결사체를 위해 가지고 이 정치 결사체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그 회원 국가들이 자기 책임을 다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안 되면은 안 되면 결국은 뭐냐면은 힘이 센 사람부터 강제가 들어가는 거죠. 강제가. 엄마가 아이의 그러니까 컴퓨터를 그러니까 압수하고 막 그러듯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이거는 그러니까 통합이 안 되죠. 통합이 안 되죠. 그렇죠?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